오늘 주시는 생명의 말씀 예레미야서 오십일 장 예레미야서 오십일 장 사십일 절로부터 마지막 절 육십사 절까지의 말씀 봅니다. 예레미야서 오십일 장 사십일 절로부터 육십사 절까지의 말씀. 먼저 함께 봉독하실 말씀은 사십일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 말씀, 말씀 봉독하시면서 함께 보겠습니다. 말씀의 제목은 이스라엘은 나오라, 이스라엘은 나오라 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증거합니다. 사십일 절로부터 사십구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슬프다 새싹이 함락되어도다. 온 세상에 칭찬받는 성읍이 빼앗겼도다. 슬프다 바벨론이 나라들 가운데에 황폐하였도다. 바다가, 바다가 바벨론에 넘침이여 그, 그 노도 소리가 그 땅을 뒤덮었도다. 그 성읍들은 황폐하여 마른 땅과 사막과 사람이 살지 않는 땅이 되었으니 그리로 지나가는 사람이 없도다. 내가 벨을 바벨론에서 벌하고 그가 삼킨 것을 그의 입에서 끌어내리니 민족들이 다시는 그에게로 몰려가지 아니하겠고 바벨론 성벽은 무너졌도다. 나의 백성아, 너희는 그 중에서 나와 각기 여호와의 진노를 피하라. 너희 마음을 나약하게 말며 이 땅에서 들리는 소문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소문은 이 해에도 있겠고 저 해에도 있으리라. 그 땅에는 강포함이 있어 다스리는 자가 다스리는 자를 서로 치리라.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바벨론의 우상들을 벌할 것이라. 그 온 땅이 치욕을 당하겠고 그 죽임 당할 자가 그 모두 그 가운데에 엎드러질 것이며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리니 이는 파멸시키는 자가 북쪽에서 그에게 옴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죽여 엎드리뜨림 같이 온 세상이 바벨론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대적은 멸하시고 하나님 앞에 대적하는 자, 싸움을 하는 자 하나님께서 멸망하시되 특별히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 아버지께서 택하신 자, 예정하신 자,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이제 피하고 그곳에서 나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버지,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보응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실한 자들 돌아오며 끝까지 남아 하나님을 섬기고 아버지 끝까지 참아 견디는 자에게 기회를 주시고 음성을 주시며 아버지께서는 참 회복과 구원을 허락해 주십니다. 이 믿음과 이 말씀을 부여잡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오며 끝까지 달려갈 길을 다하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의 말씀을 앙망합니다. 하나님, 귀하신 말씀으로 우리의 심미에 새기게 하사 세상을 넉넉히 이기며 주의 구원에 들어가는 믿음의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이스라엘은 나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데 특별히 오늘 주시는 말씀 가운데에 바벨론의 멸망은 어, 진정으로 하나님이 이루실 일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의 멸망을 또 어떻게 사용하시느냐면 북방민족 메대와 파사를 통해서 저들을 하나님께서 쓰시는 불방망이로 쓰시죠. 심판의 지팡이로 쓰십니다. 그래서 결국은 저들이 멸망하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어떻게 했습니까? 교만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등을 졌습니다. 아버지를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악으로 멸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바벨론에 의해서 저들이 패망하게 되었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또 저들을 불쌍히 여기셨어요. 그래서 바벨론을 패하게 하시고 그 패하는 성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나오라 오늘 주심을 말씀하고 계시는데 나오는 그 땅이 어떻게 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자세히 또 오늘 말씀을 통하여 바벨론의 멸망을 선고하고 계십니다. 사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슬프다 새싹이 함락되었도다. 온 세상에 칭찬받는 성읍이 빼앗겼다. 슬프다 바벨론이 나라를 가운데 황폐하였다. 황폐하였고 성읍이 빼앗겼다. 온 세상에 칭찬하던 나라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들은 함락되고 말았다. 바다가 바벨, 어, 바다가 바벨론에 넘침이여 그 노도 소리가 그 땅에도 덮였도다. 그 성읍들은 황폐하여 마른 땅과 사막과 사람이 살지 않는 땅이 되었으니 그리로 지나가는 사람이 없도다. 파도의 소리가 확 밀려오고요. 그 다음에 그 땅을 뒤덮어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그 성들은 황폐해버렸는데 그 황폐함이 어떠느냐? 마른 땅의 사막과 같이 사람이 살 수 없는 땅이 되도록 하나님은 멸하신다. 사십사 절에 내가 벨을 바벨론으로 해서 벌하고 그가 삼킨 것을 그의 입에서 끌어내리니 민족들이 다시는 그에게로 몰려가지 아니하겠고 바벨론 성벽은 무너졌도다. 여기서 벨은 바로 무엇이냐면은 바벨론의 최고의 이름으로 하는 신이에요. 하늘과 땅을 주관하는 신. 그러다 보니까 이들이 숭배하는 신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벌하면서 벨을 벌하면서 그가 삼킨 것을 그의 입에서 끌어내리니 민족들이 다시는 그에게로 몰려가지 아니하고 바벨론 성은 무너졌다 그랬는데, 여러분 저들이 섬겼던 땅, 하늘과 땅을 섬기는 땅, 신. 그런데 그 신을 하나님이 벌하셨다. 그 땅을 벌하셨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땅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들이 어, 어떻게 멸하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들은 어때요? 하나님을 비웃었단 말이에요. 우리의 벨, 우리가 섬기는 신이 저들이 섬기는 신을 먹었다, 삼켰다. 우리 신이 최고 강하다. 우리가 우리가 섬기는 신을 누가 막을 수 있으리요 하면서 어때요? 이스라엘 너희 만군의 주, 너희들이 지금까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주셨다고 하셨지, 그 땅 우리가 삼켰다. 우리가 섬기는 벨이 가장 강하다. 이렇게 비웃으면서 하나님의 종들 앞에 교만하였고 하나님 앞에 멸시와 조롱을 퍼부었습니다. 그것을 비웃기나 하듯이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이 벨과 바벨론의 성을 멸망시키셨다. 저들이 강하여서, 저들이 신이 강하여서 이스라엘을 먹은 것이 아니라, 삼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희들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심으로 자기 백성의 교만을 꺾으시고 하나님 앞에 돌이키게 하며 죄에 대해 하나님이 반드시 보응하신다는 것을 저들에게 교훈하고 하나님 앞에 죄악 가운데 돌이켜 하나님 앞에 신실한 종이 되어 아버지를 섬기고 아버지를 바라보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셨다. 이것을 어때요? 만국 백성 앞에서 하나님 선포하시고 공포하시듯이 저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십오 절부터 사십구 절의 말씀을 보니까 나의 백성아 너희는 그 중에서 나와 각기 여호와의 진노를 피하라. 너희 마음을 나약하게 말며 이 땅에서 들리는 소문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소문이 이 해에도 있겠고 저 해에도 있으리라. 그 땅에서 강포함이 있어 다스리는 자가 다스리는 자를 서로 치리라. 어떤 말씀을 주시는 것이냐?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제 바벨론은 황폐한다, 망한다, 여호와의 진노를 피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스라엘은 나오라는 거예요. 너희 마음을 나약하게 말며 이 땅에서 들리는 소문도 말미암아 두려워하지도 말라. 소문을 듣고 두려워하지도 말고 네 마음을 나약하게도 하지도 말고 이해해도 저해도 이 말씀이 있다 할지라도 저들에 의해서 땅에는 강포함이 있어 다스리는 자가 다스리는 자를 서로 치게 될 것이다. 결국 지금은 바벨론이 치는 것 같지만 메대파사 강한 나라가 또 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또 강한 나라가 일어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계속 두려워 떨고 있지만 그럴 필요 없다. 아버지 앞에 피하라. 주께 피하라. 너희들은 도망하라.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세요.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니 내가 바벨론의 우상들을 벌할 것이라. 그 온 땅이 치욕을 당하겠고 그 죽임 당할 자가 모두 그 가운데 엎드러질 것이며 너희들의 엎드러졌던 것은 비교가 되지 아니할 정도로 저들을 칠 것이되 저들을 완전히 엎어 엎드러뜨릴 것이다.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리니 이는 파멸시키는 자가 북쪽에서 그에게 옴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이 이스라엘 중에 엎드려뜨린 같이 온 세상이 바벨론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을 증거하시는데 이 일이 일어나기 벌써 몇십 년 전, 그리고 몇백 년 전 하나님은 먼저 예언해 주신 거예요. 이 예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깨달은 것은 바로 뭐냐면 그 시대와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현재 미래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는요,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바 교훈이 커요. 우리는 지금도 주님의 오실 날을 기다리고 있죠. 소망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무엇이 올 것을 두려워하면서도 또 기쁨으로 소망합니까? 하나님의 심판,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그래서 악과 의를 하나님께서 우편과 좌편으로, 불과 유황과 불의 유황과 유황 불못과 그 다음에 하나님의 천국, 아버지께서 온전하게 다스리실 왕국을 우리는 기다려요. 마찬가지예요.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바라볼 것은 물론 이 당시에는 바벨론이다, 여러 나라들이다, 강한 나라들이다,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시 또 멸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회복시키시고 그들은 완전하게 멸하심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저들에게 보여주리라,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씀을 주세요. 그런데 이 반복이 이제 무엇을 말하냐면 반복되지만 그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뭐예요? 죽는 일이에요. 그 시대가 딱 마감되는 일이에요. 이것은 뭐예요? 종말이란 말이에요. 하나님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때를 심판하시고 보응하시고 세우시고 일으키시고 높이시고 하나님의 신실하신 뜻을 그대로 성취해 나가세요. 우리가 아버지의 말씀 가운데 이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성취해 나가시는 신실하심을 우리가 인정하고 늘 아버지의 말씀 앞에 돌이키며 회복, 회개하고 자복하고 아버지와 늘 동행하는 삶을 두려워 떨므로 이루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기서도 말씀하시는 게 바벨론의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진다. 오십 절의 말씀에 칼을 피한 자들에게 멈추지 말고 걸어가라. 자, 우리 함께 오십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 함께 봉독할까요? 시작. 칼을 피한 자들이 멈추지 말고 걸어가라. 먼 곳에서 여호와를 생각하며 예루살렘을 너희 마음에 두라. 외국인이 여호와의 거룩한 성전에 들어가므로 우리가 책망을 들으며 수치를 당하여 모욕이 우리 얼굴을 덮었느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그 우상들을 벌할 것이라. 부상자들이 그 땅에서 한숨을 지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가령 바벨론이 하늘까지 솟아오른다 하자. 높은 곳에 있는 피난처를 요새로 삼더라도 멸망시킨 자가 내게로부터 그들에게 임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나라에게 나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요, 바벨론에게 보복이 있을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는데, 칼을 피한 자들이여 멈추지 말고 걸어가라. 먼 곳에서 여호와를 생각하며 예루살렘에 너희 마음에 두라. 이제 피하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럼 저들이 이제 전쟁을 피하여 이렇게 몸을 숨기면서 다른 곳으로 이동하겠지요. 그럴 때 하나님 말씀하시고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희 마음속에 나를 품고 나를 생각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땅이 전쟁터예요.
늘 나와의 싸움이 있고 세상과의 싸움이 있고 환경과의 싸움이 있고 그날그날의 싸움이 있어요. 이 싸움하는 때 우리는 어때요? 주께 피한단 말이에요. 주께 피한 자는 어때요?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두며 아버지의 생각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나그네 길 가운데에 오직 주님 앞에 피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외국인의 여호와의 거룩한 성전에 들어간 우리가 책망을 들으며 수치를 당하여 모욕이 우리 얼굴에 덮었다. 전에는 이방인들이 감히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막 들어가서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나라를 빼앗기다 보니까 하나님의 성전 안에 저들이 들어와서 무슨 짓을 했어요? 하나님의 기물들, 성전의 기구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수많은 금은보화들, 하나님 앞에 드려졌던 예물들, 쌓아뒀던 보물들, 이것들 어때요? 싹 가지고 나갔어요. 아버지 앞에 예배드리는 제사 의식에 쓰였던 기물들까지도 그 거룩하게 하나님의 핏뿌림으로 거룩한 성물로 성스러운 하나님의 예식을 거행하는 그런 기물까지 어떻게 다 저들이 비웃게 나서 가지고 나아갔단 말이에요. 얼마나 수치스럽고 모욕스럽습니까? 마치 우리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 같았어요. 마치 우리 하나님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하나님처럼 그렇게 그 땅에 그들이 밟아서 그들의 자존심과 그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심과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여호와에 대한 어, 믿음과 그들이 가지고 있던 그 여호와의 신앙은 있었지만 한 곳은 하나님, 한 곳은 세상 신을 가지고 버티고 있었던 그런 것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급하면 어떻게 하겠어요? 하나님 찾겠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급한 자들에게, 그 응급한 자들에게 마치 손 하나 까딱하지 아니하고 계셨던 것처럼 그 신상, 그 하나님의 성전에 그들이 드나들며 모욕스럽게 하고 수치스럽게 했던 것. 이제는 하나님이 벌하심으로 저들 앞에 어떻게 해요? 한숨 짓게 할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가령 바벨론 하늘까지 솟아오른다 하자, 높은 곳에 있는 피난처로 요새를 삼았다고 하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멸망할 것이다. 저들이 이제 아주 높은 요새를 삼고 아주 강한 성을 만들고 그곳에 피하고 아무리 많은 것들이 달려올 때에 수비하고 방비하고 많은 것들이 준비돼서 무기와 군사력을 가지고 보호한다고 할지라도 그 보호막을 비웃기나 하듯이 뚫어버림으로 말미암아 저들을 멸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십사 절로부터 우리 오십팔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할까요? 자, 시작. 바벨론으로부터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도다. 갈대아 사람의 땅 큰 파멸의 소리가 들리도다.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황폐하게 하사 그 큰 소리를 끊으심이로다. 원수는 많은 물같이 그 파도가 사나우며 그 물결은 요란한 소리를 내는도다. 곧 멸망시키는 자가 바벨론에 이르렀음이라. 그 용사들이 사로잡히고 그들의 활이 꺾이도다. 여호와는 보복의 하나님이시니 반드시 보응하시리로다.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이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 고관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도백들과 태수들과 용사들을 취하게 하리니 그들이 영원히 잠들어 깨어나지 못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의 성벽은 회파되겠고 그 높은 문들은 불에 탈 것이며 백성들의 수고는 헛될 것이요 민족들의 수고는 불탈 것인즉 그들이 쇠잔하리라. 아멘. 말씀을 보면 알 수 있듯이 그냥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의 멸망을 선고하셨잖아요. 그런데 그 말씀처럼 그 이상으로 똑같이 하나님이 보응하시는 거예요. 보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쓰시는 나라들이요, 때로는 아버지 앞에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들이라도 높이실 때가 있어요. 저 우리나라가 하나님 앞에 그래도 하나님 신실하게 믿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잖아요. 하나님을 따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한 나라들은 어때요? 더 강하게 또 더 강하게 강함과 힘과 능력을 자랑해요. 그래서 우리가 수축될 때도 있고 또 어때요? 이렇게 정말 외교적인 문제 그리고 정치적인 문제에 부딪혔을 때에 작아질 때가 있어요. 특별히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습니까? 땅덩어리 작고 인구는 좀 밀집되어 있지만 자원은 없고 그저 성실히 열심히 부지런히 여기까지 이뤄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아버지 앞에 돌아오고 하나님의 교회들이 정말 십자가가 그냥 첨첨히 지금도 상가 하나에 건너면은 십자가 하나가 꽂혀 있을 만큼 그렇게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나라가 되므로 하나님 축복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안정이 있고 축복을 받게 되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때로는 위축되고 때로는 두려움과 지금도 마찬가지죠. 뉴스나 세계적인 안보, 경제에 대해서 이렇게 보도하는 거 보면 항상 불안해요. 앞에는 북한 땅이 있어서 핵이 있고요. 어떤 일로 어떤 방법으로 도발할지 모르는 상황이고요. 경제적인 것도 외교에 의존하기 때문에 다른 나라하고의 이런 것에 대해서 어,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타격이 굉장히 크고요. 그러다 보니까 늘 어때요? 위기를 안고 살아요. 폭탄을 안고 사는 것처럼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계세요.
강한 자들이 아무리 있지만 그 강한 나라들이 어찌하지 못하도록 붙잡아 주시고 계시죠. 이것은 바로 뭐냐면 강함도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고 약함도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고 살림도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잡힘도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은 어떻게 하느냐? 먹든지 마시든지 살든지 죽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우리에게 첫 번째 살아갈 목적과 이유와 또한 관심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관심이 오직 주께로 향하는 것이 제일 우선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십구 절에서 육십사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 제사장들의 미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스라야가 그 왕과 함께 바벨론으로 갈 때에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씀을 명령하여 스라야는 병참감이었더라. 예레미야가 바벨론에 닥칠 모든 재난 곧 바벨론에 대하여 기록한 그 모든 말씀을 한 책에 기록하고 스라야에게 말하기를 너는 바벨론에 이르거든 삼가 이 모든 말씀을 읽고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이곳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이 땅에 멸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거기에 살지 못하게 하고 영원한 폐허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라 하니라. 너는 이 책 읽기를 다한 후에 책에 돌을 매어 유브라데 강 속에 던지며 말하기를 바벨론이 나의 재난 때문에 이같이 몰락하여 다시 일어서지 못하리니 그들이 피폐하리라 하라 하니라. 예레미야의 말이 이에 끝나니라. 아멘. 아, 결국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우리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유다의 시드기야 왕 사 년, 완전히 유다가 멸망하기 전에 이 말씀이 선고된 거예요. 바벨론이 침탈하기 전에 선고된 거예요. 그때 시드기야 왕이 사 년째, 그러니까 완전히 속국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또 어, 아시리아에 의해서 멸망당하기 전에 또 애굽에 의해서 또 어, 왕권이 침해받고 또 앗수르는 강하게 일어나고 주변 국가의 강한 나라들은 지금 계속해서 다시 준비되는 이러한 세계적 정변 상황 속에 이 말씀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그때그때마다의 세상 속에 이루어질 것을 먼저 벌써 작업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작업 중에 어떻게 하신 거냐면 미리 선견자, 선지자를 통하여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시는데 이것을 어떻게 했느냐? 스가랴에 의해서 어, 쓰임받았던 시드기야의 왕 때 쓰임받았던 스라야라는 그러한 어, 그 글을 기록하는 자에게 지금 선포한 이 말씀들을 다 기록하라 그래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이 기록한 말씀을 기록하되 바벨론에 이르거든 삼가 이 모든 말씀을 읽어라. 가가지고 바벨론에 가서 이 백성들에게 가서 전해라. 그리고 난 다음에 말하기를 어떻게 말씀하셨냐? 이 땅을 멸할 사람이 짐승이 거기에 살지 못하겠고 영원한 폐허가 되리라 하셨다 하라. 너는 이 책 읽기를 다 한 후에 책에 돌을 매어 유브라데 강 속에 던지며 말하기를 바벨론이 나의 재단 때문에 이같이 몰락하여 다시 일어서지 못하리니 그들이 피폐하리라 하라. 아니라 예레미야의 말이 이에 끝나니라. 이제는 바벨론이 완전히 멸망하여 다시는 희생할 수 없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제는 이 멸망당한 황폐한 나라, 불타는 나라에 하나님의 말씀이 두루마리가 기록되었을 때 어떻게 해요? 남, 남을 방법이 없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두루마리 책을 다 기록한 것, 이 말씀이 이루어질 것, 확실한 이 예언의 말씀이 사라지지 아니하도록 어떻게 해요? 두루마리 책을 다 기록하고 난 다음에 다 읽어서 이 말씀이 이루어질 것에 대해서 선포하고 그 말씀에다가 어떻게 아마도 무슨 특별한 칠을 하겠죠. 그래서 싹 인봉한 다음에 딱 닫아서 어디에다 던져라? 유브라데 강가에 던져라. 근데 어떻게 돌을 묶어서 던져라? 이거 뭐예요? 이 말씀은 확실히 이루어진다. 후대에 후대에 너희 자손들이 그것을 열어봤을 때, 이야, 역사에 하나님이 주관자시구나. 이 말씀은 이미 선포되었고 이 예견되신 말씀대로 이 나라에 이 말씀이 이루어졌다. 나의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셨고 계속해서 우리와 함께 계실 하나님이로다. 어떻게 해요? 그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기억하고 기, 기록한 말씀을 통하여 두려워 떨며 여호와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 바라보라는 거죠. 그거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 사라질 수도 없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지지 아니할 말씀이 아니다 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 기록하여 물에 돌을 묻혀서 던져라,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확실히 말씀해 주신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놀라운 사실은 이렇게 기록된 말씀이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을 받고 계시를 받은 자들에게 이 성경의 말씀 육십육 권이 기록되지 않습니까? 그것이 시대적으로 아, 이스라엘의 역사이기 때문에 역사서에 기록된 것이 기록될 것이다. 물론 참고는 되었겠죠. 그 시대 시대마다 일어났던 역사적 배경, 그리고 하나님이 선고하셨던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그 말씀 가운데 신실하게 이루어졌던 행적, 이것들을 다 하나님께서는 기억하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또 기록된 것을 참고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강력한 메시지를 통하여 이 말씀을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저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계획 중에 가장 큰 건 뭐냐면, 저를 따라하시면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유익하게 하십니다.
우리를 유익하게 하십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은 어때요? 우리에게 바로하게 함과 책망하게, 책망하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데 가장 유익하게 하시는 것이 아버지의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저 여러분, 이 말씀 가운데에 아, 우리가 선지서를 볼 때에 항상 의문스러운 것이, 야, 어떻게 이렇게 계속 멸망, 회복, 멸망, 회복, 우상숭배, 그 다음에 계속 제약, 그리고 다른 나라를 통해 다시 일어서고 다시 눕고, 이런 것의 역사의 수레바퀴 같이 계속 반복되는 말씀이 다인고, 어떻게 보면 같은 말씀이 계속 맥락으로 이어지잖아요. 이것을 보면 우리의 죄성을 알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했으나 어떻게 해요? 오늘도 또 죄를 짓지요. 또 오늘 회개했으나 내일 또 죄를 짓지요. 시대를 보고 나라들을 보며 아, 저들은 어떻게 저렇게 악할 수가 있는가, 완악하다, 배역한다, 완고하다, 교만하다 하지만 그 모습이 다 누구의 모습 속에 있냐면 우리 심령의 모습이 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매일매일의 말씀에 들려주시는 말씀이 같은 말씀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늘 부족함이 없어요. 이 말씀. 왜요? 우리의 모습이거든요. 우리가 늘 우상을 숭배해요. 우리가 늘 자만해요. 교만해요. 우리가 늘 하나님 생각을 떠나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내가 할 수 없는 죄인임을 인정하고 그 길에서 돌이켜 늘 아버지의 회복하심과 구원 안에 들어가라. 이것이 내 뜻이며 후일 내가 심판하고 보응하는 날 너는 피하라. 너는 내게 피하고 나를 생각에 둠으로 나와 함께 구원에 들어가자. 이것이 이 선지서를 통해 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마음이며 계획입니다. 어머니가 매일 하시는 말씀들이 그렇게 많은 언어를 쓰지 않아요. 밥 먹었니? 뭘 먹었니? 몸은 좀 어떠니? 피곤하자? 피곤한데 좀 쉬어라. 별로 없어요. 몸 조심해라. 차 조심해라. 사실 이게 다예요. 건강이 최고다. 하나님 말씀 똑같아요. 나에게 들려진 사랑의 메시지. 죄에서 멀리하라. 나를 가까이 하라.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찾으면 살리라. 내가 너를 구원하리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어미의 심정, 아비의 심정을 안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이 반복되어지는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생명이며 구원이며 나를 사랑하시는 축복의 말씀인 것을 우리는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도 그 사랑을 우리는 받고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버지 앞에 감사하면서 감사의 기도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고 우리보다 연약한 자, 마음과 몸이 병들은 자, 회복될 자, 교회와 나라와 민족들, 열방을 품고 오늘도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함으로 모든 것을 더해 주시기 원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을 만나실 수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신실하신 그 하나님, 내 아버지를 봅니다. 아버지께서 이 말씀을 왜 해주시는가 생각해 보는데, 아버지, 우리가 늘 죄악으로 가득하며 내 조금이라도 강한 모습이 있으면 그것을 의지하고 교만해지고 완고했으며 하나님을 섬기겠나라고 하지만 내 누리 속과 나의 삶은 여전히 세상을 숭배하며 세상의 벨, 하늘과 땅을 숭배하고 세상 나라들을 여전히 사랑하며 강한 나라를 섬기는 데 익숙해져 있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만을 섬기며 내 뜻과 내 의지를 버리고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 심령밭에 오시사 우리를 주께 피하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사 오직 아버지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한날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